30살 이후에 정말 허울 없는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 친구를 사귀기는커녕 나이를 먹을수록 친구를 사귀는 것이 어려워지고 인간관계도 좁아지는 것은 왜일까요? Let Them 이론의 저자 멜 로빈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20살 이전의 친구 사귀기는 팀전이라고. 그런데 20살 이후에 친구 사귀기는 개인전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아무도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20살 이후는 대분산의 시기예요. 학창시절을 생각해보면 어땠나요? 같은 반 친구들과 같은 속도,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보냈어요. 같은 일상을 겪고 같은 공부를 하고 게임과 스포츠, 취미활동을 했죠. 마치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것만 같은 하나의 팀이 형성되어서 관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20살 이후 갑자기 환경이 바뀝니다. 마치 빅뱅처럼요. 대분산이 일어납니다. 모두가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는 거예요. 다른 학교에 가고 다른 취미생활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저도 생각을 해보면 고등학교 때 가까웠던 친구들 10명 중 지금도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는 한 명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타지로 흩어졌죠. 구조에 격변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긴밀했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죠. 일정을 조율해서 한번 만나는 것도 어려워지고 단톡방도 조용해지기 시작해요. 오랜만에 만나도 할 얘기가 점점 줄어들어서 의미 없게 느껴지는 옛날 얘기만 반복할 뿐이에요. 제가 인터넷에서 재밌게 본 30대가 되면 인간관계의 변화가 크게 오는 이유라는 글이 있는데 아마 보시면 공감을 하실 거예요. 누구는 고딩처럼 생겼는데 누구는 고등학생 아들을 둔 것처럼 생겼고, 누구는 아들, 딸을 낳고 가정을 꾸리는데 누구는 30이 넘어도 못 소리고, 누구는 자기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반면 누구는 주머니 하나씩을 만들며 다니고, 누구는 벌써 과장급 지위에 올라갔는데 누구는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고 있고, 누구는 투자 잘해서 부자가 된 반면 누구는 월 100만 원도 저축하기 힘든 삶을 살고 있다. 모두가 비슷하게 살던 때를 넘어서 기존의 관계가 멀어지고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는 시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30이 넘어서 친구를 사귀기 어려운 사람들의 특징은 우정의 패러다임이 아직 팀전에 머물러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팀전에 머물러 있어요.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으니까요. Let Them 이론에서는 세 가지 인간관계의 기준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접근성이에요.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는지의 여부죠. 캔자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가벼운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74시간을 함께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200시간을 함께 보내야 한다고 해요. 그런데 성인이 되어서는 200시간은커녕 74시간도 함께 보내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죠. 그러니 아주 당연하게 나이 들수록 친구를 사귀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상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아마 첫 번째 접근성을 듣고 이렇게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직장 동료들이랑 오랜 시간을 보내니까 친구가 되어야 되는데 난 오히려 불편한데? 이게 두 번째 이유 때문인데 직장 동료들과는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의 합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직장 동료들의 인생의 단계는 서로가 다르다는 거예요. 50대인 부장님과 30대인 제가 공유하는 인생의 과제는 다르기 때문에 공통 관심사가 다르고 이에 따라 만들어지는 대화의 화제도 다르죠. 비단 직장 동료뿐만 아니라 오랜 친구와 오랜만에 만났지만 할 말이 없어서 공허한 과거 얘기만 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누구는 결혼을 해서 육아가 관심사인데 누구는 아직 이직 준비 중이라 취업이 주요 관심사일 수 있으니까요. 이때 서로의 이야기에 공감이 안 되면서 멀게만 느껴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에너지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서로의 에너지가 맞는 사람이 있고 어긋나는 사람이 있어요. 마치 주파수처럼 잘 맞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본능적으로 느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런 에너지는 고정값이 아니라 변동값이라는 겁니다. 아주 잘 맞았던 친구와 어떤 순간이 지나면서 점차 에너지가 어긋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흔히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 시절만 인연이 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들은 나와 잠깐의 시간만 함께할 운명인 사람들인 거예요. 책의 저자는 말합니다. 자기는 베스트 프렌드라는 말을 싫어한다고 말이죠. 마치 그 사람의 평생의 친구가 되어야만 한다는 압박감을 주는 말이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그러니 여러분도 만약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과 멀어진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서로의 에너지가 어긋났을 뿐이에요. 그대로 흘러가게 두면 됩니다. 언젠가 다시 그 사람과 나의 에너지가 일치하는 순간이 온다면 다시 가까워질 수도 있을 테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인생이라는 강의 물살에 의해서 서로 만나고 헤어지는 것을 반복하며 인연을 맺고 살아가는 나룻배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너무 시인 같았나요? 제가 소시적에 시를 좀 쓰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한때 가장 친했던 친구와 멀어졌던 경험이 있어요. 그 당시 친구는 이제 막 취업을 해서 여유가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저도 막 유튜브를 시작한 상황이라 심리적으로 불안정했죠. 적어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매주 만나는 아주 가까운 친구였는데 어느새 만나는 게 어려워졌고 연락도 뜸해졌습니다. 저는 그 친구에게 배신감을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저에게 부담을 느꼈을 거예요. 그렇게 저는 그 친구를 소위 말해서 손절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친구는 취업 후 자취를 시작해서 저와의 접근성이 멀어졌다는 것을, 그 친구의 타이밍은 저와 달랐다는 것을, 그 친구의 심리적 에너지가 저와 어긋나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죠. 이것이 서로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1년 후 1월 1일이었어요. 새해 첫날 그 친구에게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저도 망설이다가 답장을 했죠. 그렇게 서로 다시 인연이 닿아서 지금까지도 아주 친한 친구로 서로 잘 지내고 있어요. 아주 위대한 통찰이죠. 인간관계는 끝날 것 같지 않다가 끝나기도 하고 만날 일이 없을 것 같다가 이어지기도 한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됐으니까요.
Let them 이론의 저자 맥 로빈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선 한 가지만 명심하면 된다고 말이죠. Let them 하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버려 두라고 말해요. 좋은 관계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상대의 마음을 내가 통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나를 싫어하는 누군가의 마음을 내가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떠나가기로 마음먹은 사람을 내 의지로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떠나도록 내버려 두세요. 친했던 사람이 나와 함께할 시간이 없어도 내버려 두세요. 나를 빼고 자기들끼리만 만나도 내버려 두세요. 나에게 카톡을 보내지 않거나 읽씹을 해도 내버려 두세요. 왜? 나는 그들을 통제할 수 없으니까요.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하면 필연적으로 인생을 허비하게 됩니다. 분명히 상처받게 돼요. 하지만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내버려 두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에너지를 쓰면 인생을 능동적으로 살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행여나 내버려두라는 말을 그들에게 버림받았기 때문에 잊어버려라 라는 말과 같은 뜻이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상처받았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것은 수동적인 선택입니다. 반면 내가 내버려두기로 마음먹는 것은 능동적인 선택이죠. 같은 행동이지만 전혀 다른 마음의 메커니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Let them 한다는 것은 인생의 주도권을 찾는 개념인 셈이죠. 만약 내버려두기를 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Let them 이론에서는 시소를 비유로 들어 설명하는데 내버려두지 않았을 경우 부정적인 감정을 안고 있게 됩니다. 반면 내버려두기로 마음을 먹으면 긍정적인 마음의 여유와 공간이 생기죠. 따라서 여러분이 어쩔 수 없는 상대의 마음을 바꾸려고 더 잘해주거나 더 잘 보이려고 하거나 맞춰주거나 화를 내거나 투정을 부리거나 지속적인 조언을 해주는 방식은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내버려 두세요. 하지만 그저 내버려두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내버려두기만 한다면 혼자서 상처받은 마음을 자위할 뿐이에요. 따라서 내버려두기만큼 다음 스텝이 굉장히 중요한데 let me, 즉 내가 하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소중했던 친구와 멀어져서 외롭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하세요. 그 친구에게 먼저 연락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아까 언급한 제 친구처럼 먼저 연락을 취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안 왔다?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이미 했으니까요. 인간관계에서 상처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내버려 두세요. 당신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누군가 항상 여러분 앞에서 피해자인 척 한다면 그 사람을 가엽게 여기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 사람에게 당신의 인생을 좀먹게 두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해보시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거 좀 유행어 같은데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세요.
어쨌든 처음에 언급했듯이 성인의 인간관계는 개인전이에요. 이제부턴 인간관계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한 상황이죠. 게임의 룰을 이해하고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되는 인간관계는 내버려 두세요. 만약 여러분이 사람을 만나는 게 힘들고 지겹게 느껴진다면 굳이 사람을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혼자서 할 수 있는 만족스러운 일을 찾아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인간을 더욱더 나은 존재로 성숙시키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니까요. 오히려 그 시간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지금의 과제일 수도 있어요. 만약 외로움 때문에 너무 힘들다면 누군가 먼저 다가오는 것을 기다리지 말고 여러분이 직접 Let me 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한 소모임을 나가도 좋고 독서 모임을 나가도 좋습니다. 평소에 여러분이라면 하지 않았던 일들을 능동적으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이건 말 그대로 개인전이니까요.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이 혼자 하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여러분의 평생의 인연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찾는 것은 바로 자신입니다. Let them 이론에서는 내버려두지 못하고 통제하고 싶은 마음은 두려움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두려움을 끄는 스위치가 내버려두자라는 말이에요. 통제하고 싶은 불안과 두려움이 올라오면 소리 내어서 말해보세요. 그냥 내버려두자. 그리고 내가 하자. 오늘은 멜 로빈스의 Let Them 이론이라는 책을 통해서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정말 좋은 책을 만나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됐네요. Let them 이론을 보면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 사랑, 변화, 타인의 시선, 스트레스 관리 등의 삶의 다양한 차원에서 Let them 이론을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줍니다. 실제로 심리학적 내용을 기반으로 쓰인 실전 심리학이므로 내 인생에서 자유를 찾고 싶다면 꼭 Let them 이론을 살펴보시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책이라 추천합니다. 책을 보시고 마침내 인생에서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의 힘과 시간을 쏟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